거상을 오랜 시간 못 즐긴 이유. 단순하게 개인적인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요즘 독감, 독하다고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나름 건강하다 생각했지만 아프기 시작하니까 의욕도 저하되고 사람이 침대와 한 몸이 되더군요. 물론 간간히 접속해서 서양 총수의 총을 얻는 것까지는 성공을 해서 이번 이벤트에 대한 목적은 달성한 것인데, 이후 여러 업데이트 소식을 보니까 각성 지국 천왕이 나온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통합 인벤 버그에 대한 것도 침대 속에서 보긴 했는데 감흥이 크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몸 좀 괜찮아지나 싶었더니 교통사고가 발생되어서 차도 서비스센터에 입고시키고 대차를 받아서 병원 다니고 12월 달에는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긴 것 같아서 나름 액땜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다행히 많이 나아졌지만 여러분들은 아프지 않길 바랍니다. 저는 손을 오래 잡지 않고 있던 거상의 감을 잡고자 인도 정벌이라는 목표를 세우고 인도 퀘스트를 하나 찍어서 클리어했습니다. 인도 남부에 있는 버려진 해안 사원인데 이곳은 저처럼 선증장을 하고 똥보태 사천왕 정도만 있으면 시간을 들여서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필수라고까지 말하긴 애매하지만 그래도 인도 퀘스트들은 무과금 유저에게 좋은 도핑 아이템을 보상으로 주기 때문에 반복되는 사냥과 사냥에 질리신 분들은 한 번씩 퀘스트를 돌아주면 리프레시 되기도 할 것입니다. 저만 그런가요? 저는 아프면 정말 손해라고 생각하는 게 사람이 시간을 허비한다는 게 정말 손해라 생각합니다. 시간은 유한한데 할 걸 못한다 그러면 답답하기도 하고 내년 넘어가기 전에 액땜을 다 했다 생각해도 좋지 않을까 했습니다. 제가 아프다 보니까 캐릭터도 많이 아팠던 것 같습니다. 발전적인 것은 없고 정체되어 있다 보니까 스스로가 조금 발전적이지 못하다 자괴감이 들기도 하지만 이번 업데이트 소식으로 인해서 각성 지국천왕 다음은 다른 사천왕들도 각성이 나오겠죠. 요즘 밖에 나가면 춥고 도로도 미끄럽고 위험하니까 크리스마스 연말에는 집에서 맛있는 거 시켜놓고 거상을 즐기는 연말은 어떨까 싶습니다.